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7, 8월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주간에 걸쳐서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공부의 시작입니다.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본격적인 공부입니다. 그동안 기초를 다지고 어느 정도 토대를 구축했다면 이제는 전체를 좀 정리하고 문제에 좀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공부 이제 아마 실력차들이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날 거라고 생각드는데, 정리가 좀 잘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완전히 처음 한다 <laughs> 뭐 이런 분들도 <laughs> 보니까 가끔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같은 이제 출발선 상인데 한번 전체적인 정리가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핵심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 그리고 좀 문제 좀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이 7, 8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합격하실 기원합니다. 간단하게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도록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죠. 강의 특징, 7, 8월 강의는 일단 전체적인 핵심을 먼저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통해서 완성된 논술문을 작성해보는 그런 두 가지가 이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보통 이제 7, 8월 강의하면 이제 단편적인 그 문제풀이 중심으로 이제 강의를 하는 게 대부분인데, 그러면 이제 한 단락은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되겠지만 전체 문제에 대한 적응을 못 합니다. 그리고 단편적인 문제를 중심으로 해설하기 때문에 전체 내용에 대해서 정리가 또 안 되죠. 그래서 지금은 전체 내용에 대한 정리도 필요한 시기고, 그리고 완성된 논술에 대한 적응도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일석이조를 노리려고 하는 게 이제 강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 자료 잠깐 참고해 보도록 하죠. 답안 작성법 있죠. 이 답안 작성법은 좀 이따가 논술 답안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이 답안 작성에 대한 요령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답안 작성을 잘 하셔야 돼요. 보통 이제 7, 8월 정도 되면 한 편에 완성된 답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돼요. 논술 자체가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시고, 또 글쓰기 자체가 또 익숙하지 않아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논술 자체가 부담이 안 돼요. 이건 처음 할 때는 조금 어려운데, 저한테 이제 강의를 들으면 글 쓰는 것 자체는 부담이 안 됩니다. 다만 이제 나중에 느끼는 거는 내가 몰라서 못 쓰는 거지, 글 쓰는 것 자체가 어려워서 이 답안이 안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여기도 이제 보니까 이제 아까 이제 얘기를 했는데 20점 만점짜리 그 작년에 제 수업 듣고 20점 만점도 계시고 19점도 계시더라고요. 수학과 분들 20점 만점 맞으셨는데 그분은 이제 2차에서 <laughs> 좀 떨어지신 것 같은데 그분도 이제 그 7, 8월부터 이제 공부를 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게 답안 작성이 잘 안 돼 있는 거예요. 그건 이제 9월 정도부터도 보면 답안 작성이 안 돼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9월에 또 뭐 이제 뭐랄까, 이제 이 답안 작성에 대한 요령이 없으면 안 돼요, 잘. 그래서 답안 작성 요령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모범 답안 있죠. 2013학년도부터 2018학년도까지 모범 답안 있는데 요거를 한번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답안 우리가 몰라도 답을 쓸 수가 있어요. 일단 그 작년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작년에 뭐 12점 맞았다, 13점 맞았다. 이건 전 이해를 못하는 게 공부가 안 돼 있어도 12점, 13점은 나와요. 예. 완전히 모른다. 이제 초짜다. 그냥 한 번 정도 본 적 있다. 12점, 13점 정도는 나와주거든요. 근데 뭐 과락 맞았다, 뭐 12점, 13점 맞았다 하라는 거는 논술에 대한 논술 자체를 잘 몰라요. 그래서 이 답안 안에 그 제시문 안에 답이 있어요. 답 잘 보시면. 그래서 그걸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의외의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요령도 필요한데, 요거는 이렇게 해설 강의가 따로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한테 이제 무료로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 인강에서 아마 제공할 거예요. 그러면 혹시 저 강의 들었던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안 들으셨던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답안 있고요. 그 다음에 그 thinking map 모음집 있죠. 간단하게 이제 전체 그 매핑 형태로 그려놓은 것이 있는데, 이제 요거 나중에 이제 사실은 이제 공부 잘 되면 다 되면 요거 하나만 들고 있어도 뭐 몇 페이지 안 되죠, 그죠? 예, 다 떠올라야 되는데 <laughs> 그렇게 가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참고용으로 좀 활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합격 카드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여러분 이제 끝나고 그 스터디도 조직해야 되고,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상담 자료도 필요하고 해서 이따가 쉬는 시간에 요 앞에다가 글을 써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스터디 팀별로 이제 우리가 이제 수업이 끝나면, 정규 수업이 끝나면 1시 반에 끝나죠. 1시 반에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식사하시고, 한 4시 반 정도까지 오늘 배운 것에 대해서 이제 복습을 합니다. 복습하고, 그리고 이제 스터디를 자율적으로 내가 참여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저한테 써서 내주시면 제가 이제 뭐 초수하고 뭐 재수 이렇게 섞어서 스터디를 조직해드립니다. 그러면 한 4시 반 정도에 이제 팀별로 모여서 이제 스터디를 하게 되는데, 먼저 이제 복습을 하는 거죠. 복습 끝나면 이제 4시 반 정도에 이 팀별로 모여서 스터디 하는데, 그 스터디는 뭐 어떤 내용에 대해서 서로 뭐 질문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은 저한테 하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구술 형태로 oral composition 하는 거, 구술 형태로 이 답안 작성하는 식으로, 예를 들어서 뭐 타일러 모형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말해보시오. 그러면 이제 쭉쭉쭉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논술의 처음 출발은 oral composition이에요. 말로 글쓰기. 그리고 나서 이제 익숙해지면 writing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구술 테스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5, 6, 제가 이제 1월부터 5, 6월까지는 제가 관리를 했어요. 제가 암기 테스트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팀별로 또 암기 테스트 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부터는 뭐 작년에도 그랬지만, 논술문 자체가 두 페이지가 되니까 그걸 이제 제가 첨삭해야 되고, 또 끝난 다음에 바로 또 대면 첨삭 또 들어가야 되니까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암기 테스트는 못하고 팀별로 이제 암기 테스트가 이루어지고요. 요건 어쨌든 뭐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거니까 안 했어도 상관없고, 상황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핵심 압축 코드가 또 따로 나갔죠. 우리 교재가 핵심 쏙쏙인데 요거 핵심만 딱 뽑아 놓은 겁니다. 어차피 이제 답안에 쓸 수 있는 분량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한 문장에서 세 문장 정도만 이제 뽑아 놓은 거예요. 그게 핵심 쏙쏙 1, 2, 3 교재고, 그래서 하나에서 세 문장 정도 쓴다 해서 1, 2, 3고요. 요걸 다시 또 정리해 놓은 게 압축시켜 놓은 게 이제 압축 코드고, 요거 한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린트 한 열 몇 페이지 정도밖에 안 돼요. 교육과정 끝이에요. 열 몇 페이지. 이걸로 그냥 들고 다니면서 회상하시면 돼요. 인출. 근데 안 떠오르면 어떡합니까? 다시 핵심 쏙쏙 교재를 보면 되는 거죠. 내용을 보고 떠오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시로 휴대용으로 간편하게 갖고 다닐 수 있도록 별도의 자료가 나가니까 이거는 매주 이제 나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의 문제와 이제 답안지가 있는데, 요거는 오늘 이제 수업이 끝날 때쯤 1시간 전에 이 문제가 이제 모의고사 형태로 문제가 나가고, 그 다음 문제 여러분 제출해 주시면 이제 답안지가 이제 나가게 되는데, 요건 이따가 이제 보셔야 될 겁니다. 자, 강의 계획표입니다. 강의 계획표 보시면 이제 첫 주가 이번 주죠. 이번 주는 이제 교육과정 내일까지 해서 교육과정이 끝납니다. 오늘 반 정도 나가고 내일 이제 반 정도 나간다 보시면 되겠고, 지금은 정리할 시기이기 때문에 그날 배웠던 거는 가능하면 이제 그날 정리해 주시면서 넘어가시는 것이 좀 좋겠고요. 두 번째 주는 이제 교육심리학이고, 교육심리학은 아마 이제 두 번째 주지만 그 다음 주로 약간 넘어갈 수도 있어요. 양이 좀 많아서.
그 다음 3주, 4주, 한 2주간에 걸쳐서는 이제 교수학습 부분을 다루게 되고, 6주와 7주는 이제 교육행정학을 다룹니다. 교육행정학의 이제 양도 많고 비중도 제일 크죠. 그래서 2주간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자, 우리가 이 전체 영역 중에서 제일 중요한 영역을 들라 그러면 당연히 교육행정학이죠. 교육행정학은 한 번도 빠짐없이 출제됐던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러면 뭘 가르칠 것인가라는 교육 과정에 관련 내용, 그 다음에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라는 교수학습 방법론, 그 다음에 가르쳤으면 이제 평가를 해야 되겠죠. 어느 정도 성취도가 성취했는지 평가 부분, 요 교수학습과 교육과정, 교수학습 평가, 요게 차순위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만 잘 정복하시면 고득점이 나와, 일단. 그래서 우리가 출제가 보면 교육행정하고 빠짐없이 나오고 나머지 세 개 중에서 하나가 빠지고 나머지가 또 들어오죠. 예를 들어서 뭐 교육과정이 빠지면 뭐 교육심리가 들어온다든지, 교수학습이 빠지면 다른 뭐 교육사회학이 들어온다든지, 하나 빠져도 결국은 16점이에요. 그렇잖아요. 하나당 이제 4점이니까. 그러니까 이 네 개만 잘해놓으면, 네 개 다 넣으면 이제 완벽하게 이제 20점 만점 받게 되는 거고, 만약에 하나가 빠지면 그래도 하나 빠지면 4점이거든요. 4점에서 반 정도 맞을 수 있어요. 반 맞으면 18점 나와요. 예. 이게 그 부분 완전히 공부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만약에 했어. 다 이거 아는 거다. <laughs> 그러면 이제 만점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요 네 개는 주력 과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개의 영역은. 자, 그 다음에 세부 활동을 잠깐 보시면 이제 여러분 이제 9시 반부터 이제 1시 반까지 수업을 하고, 여기까지 정규 강의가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자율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고 이제 돌아가시고, 첨삭을 저한테 받고 가셔야 되니까 이 스터디를 안 하시더라도 공부를 하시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답안지 첨삭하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첨삭하고 또 개별적으로 만나서 또 대면 첨삭도 해야 되니까. 근데 뭐 부득이 뭐 빨리 가야 된다 뭐 그런 사정이 있는 분들은 이제 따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카페 있죠. 여기 뭐 가입하시면 아마 자료 같은 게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수강하시는 분들은 이제 우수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고요. 인강생분들 첨삭 안내가 돼 있는데 인강 들으신 분들은 이제 거기 카페에 반드시 가입하셔서 7, 8월 교육학 논술 연습이라고 하는 게시판이 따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거기에 제가 문제를 올리면 거기 답안 써서 이 PDF로 또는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마지막입니다. 마음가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아마 이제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게 7, 8월이면 또 덥고, 어떻게 보면 이제 중간 과도기 단계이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이때를 잘 참으셔야 돼요. 참는 자가 승리하는 자예요. 빠지지 마시고, 중간중간 빠졌다가 왔다가 빠졌다가 왔다가 <laughs> 뭐 그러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보면 빠지지 마시고 참으면 이기는 거예요. 참고 쭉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쭉. 그래서 내가 뭐 실력이 좀 부족하든 또 뭐 있던 없던 상관없이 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시고 끝까지 가야 돼요. 뭐 제가 이제 경험, 여러분들이 제가 강의해보면 이제 경험이 있잖아요. 보면 그다음 뭐 그 답안 작성, 여러분들 그 답안 써서 내는 거 보면 이제 보니까 한 중간 정도의 그 답안 수준이에요. 아니면 또 중상 정도. 근데 19점, 20점 나와요. 나중에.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금부터 가장 뭐 아주 잘 쓴다. 그대로 실력이 이어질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거든요. 지금 내가 못한다 해서 또 나중에 뭐 완전히 실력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이제 시험장에 가서 이제 여러분들 실력이 나오는 것이니까 참고 견뎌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개괄적으로 강의 진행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핵심 속속에 대해서 강의를 합니다. 그 교재를 토대로 해서 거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핵심 개념하고 키워드를 이제 파악을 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많이 알 필요가 없어요. 이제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우리의 교육학 논술은 쓸 만큼만 알면 되는 거죠. 객관식과 달라요. 객관식은 가능하면 많이 알아야 돼요. 근데 논술 형태는 어차피 제한된 시간 속에 제한된 지면이 있기 때문에 그날 그 어떤 논점이 나왔다 그러면 어떤 정도를 내가 쓰고 나오겠다. 그 정도만 준비해서 가는 겁니다. 네, 핵심 압축 코드가 있죠. 이제 공부를 하실 때는 이제 이 두 가지를 같이 놓고 공부를 하시면 좋겠고, 강의 들을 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마 두 개 같이 놓고 뭐 최종적으로는 이쪽으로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휴대할 수 있도록 오가는 길에 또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요걸로 이제 정리, 요거 공부를 하시고, 요걸로 정리하고, 이게 안 떠오르면 다시 이쪽으로 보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별도로 또 정리해야 되겠다 싶으면 이거 이제 뭐 목차 정도만 이거 뽑아내면 되고요. 목차 정도 thinking map에서 목차만 따로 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제 떠올리는 거죠. 연습해보는 식으로 해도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이게 한 3시간 정도 이제 강의가 진행될 겁니다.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그 다음 나머지 1시간 영역별, 오늘 이제 교육과정 영역에 대해서 이제 모의고사를 보게 되는데, 오늘 배운 내용, 요 배운 내용에 대해서 이 모의고사 총 논점 4개를 갖춰서 완성된 이 답안을 쓰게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시간은 지금 처음이니까 한 70분 정도 드립니다. 70분 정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내가 뭘 잘하고 있는지, 뭘 못하고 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천장만 쳐다볼 것 같은데요. <laughs> 뭐 이런, 걱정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도 비슷해요. <laughs> 쭉 강의를 듣고 공부를 쭉 해오신 분은 물론 잤어요. 잤습니다. 그분은 소수, 일부 소수 있어요. 어제도 보니까 작년에 이제 저랑 같이 공부했던 분인데 그분도 작년에 20점 맞았어요. 19점, 20점 되게 많아요. 어쨌든 작년에. 그분도 보니까 잤었어요. 잤었어요. 그분은 이 논술 자체가 틀이 잡혀있더라고. 딱 보니까. 작년에 이제 이 첨삭을 받으면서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은 일부 있어요. 제가 답안지 어제 거 이렇게 채점했더니 잘 쓴 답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지금 정도는 틀도 안 갖춰져 있고 정리도 안 돼 있고, 우리가 정리하려고 이제 공부하고 여기 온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아는 만큼만 쓰겠다. 이래서 논점 4개다. 그러면 2개가 정확하게 안다고 2개라도 확실하게 쓰고 그게 대해서 검사를 받고 나머지 2개가 모른다. 요거는 지금 이제 뭐 연습하는 시즌이니까 간단하게 참고용으로 뭐 오픈 형태로 할 수 있으니까 책을 참고해서 이제 풀 수도 있어요. 대신 외우고 나서 책 덮고 쓰세요. 책 보고 베끼는 거는 의미가 없거든요. 외우고 난 더 그 다음에 책 덮고 쓰고, 뭐 가능하면 다 안 써도 돼요. 중요한 건 내 실력을 점검 받으려고 하는 거고, 또 그날 배웠던 것에 대해서 오늘 배운 거 바로 배운 거에 대해서 시험을 보니까 수업 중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요? <laughs> 적극적인 자세를 가져야 돼. 수업 중에 외워야 돼요. 계속 쉬는 시간에 말이 쉬는 시간이지 <laughs> 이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시간이에요. 빨리 화장실 갔다 와서 또 공부하고, 그러면 약간 이 정신적인 압박 같은 게 있잖아요. 좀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을 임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시험이 끝나면 강의 끝납니다. 그날 강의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서면 첨삭을 하고 또 대면적으로 만나서도 첨삭을 하고, 이제 뭐 여러분들 저한테 뭐 궁금한 거 뭐 상담도 하시면서 이 교정해주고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실수하는 거 특히 주의해야 될 거 이렇게 지적해드리면 그걸 반드시 고치셔야 돼. 반드시 이걸 고쳐야지 자기 글이 이제 개선되고 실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 수석하신 분, 서울 수석하신 분도 그 본인이 그 얘기 했어요. 시험 보러 가서 시험 문제 나오기 전에 먼저 생각했던 게 제가 고치라고 하는 거. 요거만 실수하는 거 보면 계속 실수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내가 실수하지 말아야 돼. 실수하지 않으면 좋은 점수가 나온다. 그런 생각을 하고 시험 임하기 전에 생각을 하고 이제 접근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중요한 거예요. 고치라고 하면 고쳐야 되는데 보면 항상 실수하는 걸 똑같이 실수해요. 이상하게. 예. 이런 식으로 좀 고쳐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답안 해설이죠. 요거는 요 시험 끝나고 요건 내일 이제 내일 이 1회 문제에 대해서 해설하고, 또 2회 시험 보면 또 그 다음에 또 2회에 대해서 해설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답안 모델링 하나 또 매우 중요해요. 답안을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를 수 있거든요. 그 만점 답안 어떻게 써야지 내가 아는 것을 똑같이 써도 누구는 만점 받고 누구는 만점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똑같은 내용인데도 어떤 식으로 써야지 만점을 받을 수 있는지 그것도 매우 중요한 겁니다. 우리 어쨌든 시험장에 가는 이유가 점수 잘 받고 합격하기 위한 거예요. 화려하게 쓸 필요 없어요. 점수 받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해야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그 점수 받기 위해서 이 점수 받는 요령을 알고 점수 받을 수 있도록 답안을 써내는 거예요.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똑같이 알아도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고 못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모델링 할 수 있도록 이 답안지를 이제 드리면서 모델링 시킵니다. 자, 항상 <laughs> 긍정적인 생각, 적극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계속 킵 고잉 하시기 바랍니다. 좀 쉬었다 하죠.